지식의 재미를 더하다. 재미있는 지식, 지식쨈 TV. 안녕하세요. 지식잼 TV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발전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은 대영제국의 13개 식민지에서 비롯됐습니다. 미국 독립전쟁은 1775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전쟁 중에 1776년에 독립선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쟁은 스페인, 프랑스, 네덜란드가 미국을 도와주며 미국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진정한 독립국이 되었습니다. 1803년 미국은 프랑스로부터 루이지애나주를 매입해 영토가 훨씬 넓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미국과 대영제국 사이에 미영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영국 해군에서 탈출한 탈영병들을 찾는다는 빌미로 대영제국이 미국 배를 수색했는데 황당하게도 미국 사람을 영국군으로 착각해 끌고 간 일도 있었고, 미국의 영토 확장에 불편을 주는 원주민 부대를 대영제국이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영국령 북아메리카, 캐나다의 토론토를 함락했고 대영제국은 워싱턴 DC를 함락하는 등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나라는 전쟁 때문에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불리해지자 헨트 조약을 맺어 승자 없이 마무리하도록 결정했습니다. 미국은 그 후로 영토를 계속 넓혀갔습니다. 미국은 잘 발전했는데 어느 정도였냐면 미국이 제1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자마자 미국 편이 훨씬 더 우세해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승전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은 독일, 이탈리아, 일본과 같은 추축국과 미국, 소련, 영국, 중국과 같은 연합국의 대결이었습니다. 미국은 일본의 원자폭탄을 터뜨리는 등 전쟁에 참전해 승전국이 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지나고 미국은 초강대국이 되어 사회주의 국가인 소련과 냉전을 벌였습니다. 미국은 베트남 전쟁이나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치렀으나 별 성과가 없이 철수했습니다. 참고로 아프가니스탄 전쟁은 냉전이 끝난 2021년에 철수했습니다. 어쨌든 소련의 붕괴로 냉전은 미국이 승리했습니다. 미국은 그렇게 세계 1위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